지난달 전국 주택상가 경매 진행 건수가 10년 만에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고금리의 이자를 감당 못하는 영끌족이 매입한 아파트와 고물가로 소비 심리가 얼어붙자 상가가 경매 시장 매물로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전세 사기 여파로 세입자를 구하지 못한 빌라, 오피스텔이 많아진 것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경기가 침체된 가운데 매매 시장에서 소화하지 못한 매물이 경매 시장으로 넘어오면서 경매 진행 건수 증가세는 계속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12월 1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서울은 올해 5월 3주 하락 이후 29주 만에 매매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강북권은 22주 만에, 강남권은 5월 2주 이후 30주 만에 하락 전환했습니다. 부동산원은 향후 주택시장에 대한 불확실성 등으로 매수 관망세가 확대되고 매물 가격이 하향 조정되며 가격을 낮춘 단지 위주로 간헐적인 거래가 이루어지는 등 서울 전체가 하락 전환했다고 밝혔습니다. 법원 통계월보에 따르면 10월 전국의 경매 신규 물건수는 8,224건으로 연초 대비 30% 이상 늘었습니다. 결국 매매거래 절벽 현상이 심화할수록 소화되지 못한 매물은 경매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시세가 내릴수록 낙찰가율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